대단한 세계사 대세 이희명입니다. 제가 일 차 세계대전 이야기를 지난 시간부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일 차 세계대전 외전이라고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일 차 세계대전 내용의 뒷이야기 또는 숨은 이야기들도 조금씩 꺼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일 차 세계대전 외전의 첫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사라예보 사건의 뒷이야기, 숨은 이야기 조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천구백십사 년 유월 이십팔일에 터졌던 사라예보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을 촉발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었는데, 검은손이라는 단체의 가브릴로 프린치프라는 청년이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를 사라예보에서 죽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사건을 말씀드릴 때 가브릴로 프린치프 앞에 총을 쏘려다 못 쏜 단원도 있었고 또 수류탄을 던진 단원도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오늘 가브릴로 프린치프 이외에 이 암살에 가담을 했었던 검은손 단원들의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서 지난 시간에 이 총을 쏘려다 못 쏜 무함마드라는 사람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full name은 무함마드 메흐메드 바시치라는 그러한 이름인데요. 이 메흐메드 바시치라는 인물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하메드 메흐메드 바시치 이 인물은 헤르체고비나 지역에서 태어나서 살던 세르비아인이었습니다. 즉 세르비아계 헤르체고비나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천팔백팔십칠 년생입니다. 어, 가브릴로 프린치프가 천팔백구십사 년생이니까 일곱 살이 형이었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이 사라예보 사건 당시 가브릴로 프린치프가 열아홉 살 미성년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메흐메드 바시치 이 인물은 사라예보 사건 당시 스물여섯 살이었습니다. 이 메흐메드 바시치는 젊은 시절에 목공소에서 목수의 일을 하면서 젊은 보스니아라는 그 세르비아 민족운동 단체에 가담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검은손 단체에도 가입을 해서 세르비아 민족운동을 해오던 그런 청년이었어요. 그 다음에 한 명 더, 지난 시간에 수류탄을 던진 청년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름 네델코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네델코 차브리노비치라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이 네델코 차브리노비치는요, 천팔백구십오 년생이에요. 가브릴로 프린치프보다도 한 살이 더 어려요. 그래서 사라예보 사건 당시에는 열여덟 살 소년이었습니다. 자, 이 네델코라는 이 인물은요, 젊은 시절에 인쇄소에서 일을 했고요. 인쇄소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책을 접했겠죠. 그가 청소년 시절 인쇄소에서 일을 하면서 접했던 책들이 아나키즘에 관련된 책, 또 민족주의와 관련된 책, 이런 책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도 역시 세르비아 민족운동에 가담을 해요. 젊은 보스니아라는 단체 당연히 가담을 하고, 그 다음에 검은손 단체 활동도 하면서 세르비아 민족운동을 해오던 그러한 십팔 세 소년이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언급해드린 이들이 가담을 해서 활동하는 단체가 검은손이라는 단체예요. 한국에선 흑수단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하는데 이 검은손이라는 단체가 암살 계획을 짭니다. 그런데 이들이 만든 첫 암살 계획은요, 처음부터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황태자 페르디난트 공을 죽이는 암살이 아니었어요. 이들이 애초에 계획했던 암살은요, 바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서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지역을 통치하기 위해 보낸 총독 포티오레크를 암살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포티오레크를 언급을 했었어요. 이 인물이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지역의 총독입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우리나라가 일제 식민 통치 당할 때 일본에서 우리나라에 보낸 그 일본인 총독들과 같은 그런 존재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포티오레크 총독을 암살하려고 검은손 단체가 계획을 짰어요. 그 암살은 천구백십사 년 삼월 말로 계획이 되어 있었는데, 그런데 삼월 말에 이 암살을 시행하기 전에 직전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황태자가 유월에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지역을 방문한다는 사실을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검은손이라는 단체가 아, 유월 달에 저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황태자가 오면 한 방에 세트로 죽여야겠다라고 해서 계획을 삼 개월 늦추게 된 거예요. 그리고 천구백십사 년 유월 이십팔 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황태자 이 페르디난트 공이 방문을 해서 사라예보 사건이 이제 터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검은손 단체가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황태자를 죽이는 이 계획에서 처음에 메흐메드 바시치는 빠져 있었어요. 처음에 검은손 단체는 세 명의 단원을 보냈는데 그게 가브릴로 프린치프와 그 다음에 네델코 차브리노비치 그리고 한 명 더 해서 세 명을 처음에 보냈어요. 사라예보에. 그러다가 이 거사 직전에 메흐메드 바시치, 그 다음에 포포비치, 그 다음에 바소 추브릴로비치라는 세 명의 인물을 추가로 파견을 해요. 그래서 검은손 단원들이, 이 암살 단원들이 여러 명이 이렇게 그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황태자 부부가 지나는 길목에 자리를 잡고 있었던 겁니다. 이 검은손 단원들은 권총을 지니고 있었고 수류탄도 지니고 있었고 자살용 청산가리도 지니고 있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 포티오레크 총독이 함께 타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 황태자 부부의 차가 이제 출발을 합니다. 이들을 죽일 첫 번째 기회는 메흐메드 바시치에게 찾아왔습니다. 자, 근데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어요. 이 인물이 차마 총을 꺼내지 못했죠. 마음이 쫄려서 불안해서 총을 꺼내지도 못한 채 차는 지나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회는요, 제가 이 두 번째 기회는 지난 시간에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바소 추브릴로비치라는 인물에게 찾아와요.
어, 두 번째로는 이 바소 추브릴로비치가 배치가 되어 있었는데 이 인물도 아무 행동도 하지 못했습니다. 총도 못 꺼내고 수류탄도 못 꺼낸 채 차를 지나쳐 보내요. 나중에 이 조사 과정에서 이들이 하는 말이 황태자 비, 조피 때문에 차마 거사를 할 수가 없었다, 총을 쏘지 못했다, 이런 진술을 하는 단원들이 있었어요. 이런 장면들을 봤을 때 이 검은손 단원들이 함부로 거사를 하기를 굉장히 두려워했다, 겁먹고 있었다, 이런 느낌이 좀 오는데, 사실 입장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굉장히 두려운 일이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심지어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를 죽이는 일인데 이건 거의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이거든요. 이런 굉장히 두려울 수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반면 그러니 실제로 거사를 했었던 사람들 또는 우리나라 독립운동에서도 목숨 내놓고 이런 의거들을 하셨던 많은 독립운동 선조들, 이런 분들을 봤을 때 그 담대함에 새삼 존경심이 또 느껴지기도 합니다. 아무튼 어, 이 바소 추브릴로비치라는 이 인물은요, 당시 천팔백구십육 년생으로 사라예보 사건 당시 열일곱 살이었습니다. 가브릴로 프린치프보다도 두 살이 어린 그런 정말 어린 청소년이었는데, 아, 과감하게 거사를 치르지는 못하고 차를 떠나 보낸 것이죠. 세 번째 기회는 네델코에게 왔습니다. 네델코 차브리노비치에게 기회가 왔고, 이 네델코 차브리노비치는 수류탄을 직접 던졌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네델코가 수류탄을 던지는 그 순간 운전수가 그 장면을 봤어요. 그래서 악셀을 세게 밟아서 빠르게 지나간 바람에 그가 던진 수류탄은 차 뒤를 맞고 뒷차 아래에서 터져서 뒷차 사람들이 부상을 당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네델코는요, 아, 이 바로 현장에서 체포가 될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체포를 당하면 모진 고문을 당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자결을 택합니다. 어, 수류탄을 던지고 바로 본인이 지니고 있었던 청산가리를 먹고 그리고 강으로 뛰어듭니다. 그 오스트리아 헝가리 황태자 부부가 지나는 도로 저 반대편은 강이었어요. 그래서 청산가리를 먹고 강으로 뛰어듭니다. 그럼 강물에 빠져 죽든 청산가리로 죽든 여튼 죽게 되겠죠. 그래서 뛰어들었는데 웬걸, 강에 뛰어들었는데 첨벙 빠졌는데 물이 말라서 무릎까지밖에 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물에 빠져 죽을 수는 없어요. 그래도 청산가리 먹었으니까 청산가리로 죽어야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때 이들이, 이들이 지니고 있었던 청산가리가 유통기간이 지나가지고 아무 효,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청산가리 먹고 물에 뛰어들었는데 그냥 살아요. 그리고 체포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뒷사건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가브릴로 프린치프가 어, 이 오스트리아 헝가리, 헝가리 황태자 부부를 죽여버렸죠. 가브릴로 프린치프도 자살을 하려고 했습니다. 본인이 갖고 있던 권총으로 자기를 쏘려고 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이걸 막, 막아내서 어, 뺏기고 체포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당시 이 사라예보 사건으로 그 당시 체포됐던, 현장에서 체포됐던 인물은 두 명이었어요. 가브릴로 프린치프와 네델코 차브리노비치 두 명이 체포가 됐었고, 이 둘이 모진 고문을 받았고 고문에 못 이겨 단원들을 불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경찰들이 대거 깔려서 바소 추브릴로비치 등 여러 단원들이 다 체포가 되는데, 그런데 첫 번째 기회를 잡았던 무하메드 메흐메드 바시치, 그 인물은 도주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스니아 헤르제고비나 지역을 벗어나서 몬테네그로 지방으로 도망을 쳤어요. 근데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서 이걸 알고 몬테네그로에게 요청을 합니다. 잡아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으로 송환해라. 그런데 이제 몬테네그로에서 이 메흐메드 바시치가 잡혀요. 체포가 됐는데, 그런데 몬테네그로가 안 넘깁니다. 안 넘기고 본인들이 잡아두고 본인들이 뭐 재판을 하겠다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 와중에 메흐메드 바시치가 탈출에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세르비아 지역으로 도망을 가버려요. 자, 그럼 이들 뒷이야기 잠깐 말씀드리면, 이 메흐메드 바시치는요, 세르비아에서 또 다른 사건에 연루가 돼서 체포가 되고 십오 년형을 받은 채 감옥에 있다가 일 차 세계대전 끝날 때에는 사라예보로 돌아와서 천구백십구 년에 모든 것을 사면을 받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 후에 모든 것이 사면이 됐는데, 그런데 이 인물이 천구백사십삼 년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살해된 채로 발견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인물들도 말씀을 드릴게요. 네델코 차브리노비치, 이 인물은 체포가 되고 모진 고문을 받고 재판을 받았는데 미성년자였잖아요. 그래서 가브릴로 프린치프와 마찬가지로 사형을 당하지는 않고 징역형을 받아서 감옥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감옥에서 결핵에 걸려서 죽습니다. 지난 시간에 가브릴로 프린치프도 감옥에서 결핵 걸려서 죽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당시 감옥에 이 결핵이 좀 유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둘 다 결핵에 걸려서 죽는데, 가브릴로 프린치프는 천구백십팔 년에 죽었고 네델코 차브리노비치는 좀 더 빨리 천구백십육 년에 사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바소 추브릴로비치도 열일곱 살이었잖아요. 그래서 재판에서 사형 같은 건 안 당하고 징역형을 받고 감옥에 있었는데, 이 인물은 천구백십구 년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풀려납니다. 풀려났고 이후 못다한 학업을 해 나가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 다음에 대학도 갔습니다. 베오그라드 대학에서 역사학과를 나왔고 박사학위도 땄어요. 그리고 역사교사로도 어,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이 차 세계대전이 터졌죠. 이 차 세계대전 중 이쪽 지역을 점령한 독일군에 의해서 바소 추브릴로비치는 체포가 됩니다. 그래서 감옥에 감금이 되어 있다가 이 차 세계대전 중에 독일이 이제 이쪽 지역을 버리고 떠나게 되잖아요. 독일군이 떠난 다음에 풀려납니다. 풀려났고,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이 바소 추브릴로비치는 이 발칸반도 지역에 유고슬라비아가 생기죠. 공산국가가 생기게 되는데, 이 유고슬라비아라는 이 국가에서 요직들을 차지하게 됩니다. 정부의 핵심 요직들을 쭉 거친 후에 천구백구십 년에 구십삼 세의 나이로 사망을 했습니다. 이 바소 추브릴로비치가 사라예보 사건 멤버들 중에서는 가장 늦게까지 생존해 있었던 그런 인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 차 세계대전 외전으로 사라예보 사건의 숨은 저격자들 이야기 꺼내서 말씀드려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일 차 세계대전의 그 다음 이야기들 계속 전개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